이게 before고 이게 애프터입니다. 제가 10년 넘게 사용한 미샤 초보용 BB 사용했어요. 이게 은근 광택감이 예뻐요. 광 보이시나요? 뉴트럴한 핑크 베이지로 블러쉬 올려주고 섀도우로 눈썹 채워주고 브로우로 결 살려줬어요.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팔레트 사용해볼게요. 쿨 톤인데 약간의 차분함 한 스푼 섞은 컬러예요. 밑바탕부터 컬러 포인트까지 가볍게 쓱! 무쌍의 생명 아이라인 펜슬이랑 볼펜으로 그려줬어요. 뷰러로 한번 찝어주고 마스카라까지 한 올 한 올 올려주기. 빠질 수 없는 애교살 그려주고 나면 차이 확실하게 보이시나요? 오늘의 립은 무화과 컬러로 생기 가득 넣어줬어요. 그럼 오늘 데일리 무쌍 메이크업 완성!